지난 그 이천십육 년부터 우리 블라디보스톡에서 이, 이 동방경제 포럼이 이천십오 년부터 사실은 처음 시작이 돼서 한국 정부를 초대했죠. 그래서 우리 십오 년부터 저희 산업부 장관, 또 그 이후부터 이제 십육 년, 십칠 년 연속해서 우리 대통령께서 가서 푸틴 대통령하고 많은 정상회담을 하면서 여러 가지 진전이 있다고 알려지고 있는데, 신지원 씨가 그 현장인 그 블라디보스톡에서 근무를 하셨죠?
네.
어떤 양국 간의 진전된 것들을 좀 알려주시죠.
어, 작년에 이제 대통령 취임 이후에 구월에 이제 블라디보스톡 제삼 차 동방경제 포럼 기간 중에 한러 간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기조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발표했던 구상이 이제 나인 브릿지라고 하는 네, 이제 아홉 개의 한러 중점 협력 분야를 이제 선정을 해서 그 분야에 이제 협력을 양국 간 강화시켜 나가자는 내용이었는데요.
네. 맞아요. 사실 우리 이제 대통령께서 이제 그 작년 동방포럼 가셔서 나인브릿지 선언하기 전에는 사실 일본은 그 전에 소치에서 또 여덟 개 협력 그 발표도 하고 또 다른 나라도 러시아하고 굉장히 많은 러브콜 하면서 이 외교전이 일어난 것 같아요.
네.
근데 마침 저희, 어, 우리나라도 우리 대통령께서 유월 달에 아마 이 구십구 년 이후로 거의 십구 년 만에 이 러시아 공식적으로 방문하셨죠? 네, 그때 방문했을 때 여러 가지 코트라가 사업도 하셨는데, 우리 김동민 씨 잠깐 그 이 우리 대통령 방문 또 그때 어떤 것들이 이루어졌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.
예, 이번 유월에는 어, 모스크바를 방문하셨었죠.
네.
그때 이루어진 행사로는 뭐 한러 비즈니스 포럼이라든가, 예, 굉장히 많이 상담을 했고요.
아, 양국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그러죠? 네.
그다음에 대표적으로는 또 양국 간의 최초로 이 스타트업 협력 사업이 이제 그 진행된 바가 있고요.
음. 아, 그래요?
예.
그럼 또 정부 차원에 뭐가 또 이루어졌죠?
어, 정부 차원에서는 한러 서비스하고 투자 분야에서 에프티에이를 이제 협상을 개시하기로 선언했습니다.
음. 아, 그러, 그렇습니까?